홍범도는 평양 외성 서문 안에 있는 문열사 앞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다. 때는 1868년 8월 27일이고 본관은 남양 홍씨이고 아버지는 홍윤식이라는 거대에 알려진 바가 없는 하층민 집안의 아이였다. 태어난 지 일주일 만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젖동량으로 키워냈지만 아버지마저도 9살 되던 해 돌아가신다. 의지할 곳 없던 그는 남의 집 머슴으로 살며 천대와 괄시, 학대와 무시가 일상인 삶을 살게 된다. 15살이 된 그는 머슴보다야 군인이 나을 것이란 생각에 나이를 2살 올려 평양 감영 소속의 나팔수가 되었다. 그때 처음으로 총을 쏴보게 된다. 군인이 되었지만 부패한 군대는 차별과 폭행이 멈추지 않았고 불의를 보아넘길 수 없었던 그는 자신을 괴롭히던 장교를 죽인 뒤 군대를 빠져나왔다. 그때 그의 나이 20이었다. 그는 황해도 수안에 가면 종이 만드는 공장이 있단 군대 동료의 말을 기억하고 그곳으로 향했다. 군에서 도주한 입장이라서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지내며 제지 기술을 익혔다. 공장 주인은 폭언과 폭력을 일삼았고 심지어 품상마저 7달이나 주지 않았다. 결국 그는 주인 삼형제를 때려 눕히고 복잡한 세상을 떠나 한적한 곳에서 잠시 생각을 정리하려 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이 금강산 신계사였다. 22살의 홍범도는 그곳에서 지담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삭발승이 되었다. 절에서 필요한 온갖 자비를 해야 했지만 그에게는 최상의 안식처가 되었다. 지담스님의 법문과 설법으로 마음의 평정을 되찾을 수 있었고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구국항쟁의 이야기를 들으며 항일의식을 키우기도 했다. 글을 제대로 배운 적은 없지만 어깨너머로 한글도 익히고 한문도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신계사 인근의 비구니절의 여승을 알게 되었고 단양이씨로 알려진 그녀와 평생 함께할 것을 약속하고 금강산을 떠나 그녀의 고향 함경도 북청으로 향했다. 그러나 도중에 만난 건달패 무리에 의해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되고 만삭의 몸이었던 그녀는 간신히 풀려나 고향 북청으로 갈 수 있었고 그녀가 죽은 줄 알았던 홍범도는 상심한 마음으로 세상을 떠돌게 된다. 강원도 회양 먹폐장골에서 행색은 추레했으나 기골이 장대한 그에게 누군가가 화승총을 사지 않겠냐며 다가왔다. 군대에서 총을 잡아본 적이 있는 그는 포수로 살아보겠다는 생각으로 밑천을 다 털어 총을 산다. 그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가 농사를 짓고 사격 연습을 하게 된다. 그의 총솜씨는 하루가 다르게 변해갔다. 첩첩산중에 살고 있던 그에게도 명성황후가 일본 낭인들의 칼에 무참히 살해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나라를 위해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길을 떠난 그는 강원도 회양에서 장안사로 넘어가는 길목인 단발령에서 포수 김수엽을 만났다. 서로의 뜻을 모아 의병활동을 하기로 한다. 신식무기로 무장한 일본군을 상대하기에 역부족이었으나 1895년 철령에서 일본군 12명을 전멸시키는 최초의 승전보를 울렸다. 뜻을 같이 하는 포수와 농민들을 모아 총 14명으로 의병부대를 조직한 후 의병대장인 유인석을 만나 그의 부대에 합류하였다. 신식무기를 갖고 있는 일본군과의 전투는 쉽지 않았다.
세 차례의 전투에서 패하고 동지였던 김수엽도 전사했다. 유인석과 훗날을 기약하며 헤어진 후 황해도 연풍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노동자로 일하며 숨어 지냈으나 일본군과 밀정의 추격이 계속되었다. 홍범도는 변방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그는 함경도를 선택했다. 가는 도중에 박말령에서 일본군 3명을 때려눕히고 총 세 자루를 빼앗았고 함경도 지경산을 거쳐 도착한 함경도 덕원에서 덕원읍 좌수 전성준을 공격하여 금품을 빼앗기도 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은 북청이었다. 그곳에서 죽은 줄만 알았던 아내를 만났다. 그녀의 치맛자락을 잡고 있는 어린 아이는 자신의 아들이었다. 아내와 헤어진 지 5년 만이었다. 이어 둘째 아들 용환이 태어났다. 그는 의병활동을 멈추지 않았다. 1898년 평안도 양덕, 성천, 영원 등을 누비며 단독 의병활동을 이어갔다. 하지만 일본의 야욕은 한국을 뒤흔들었고 들불처럼 타올랐던 의병활동은 야수와도 같은 일본에 의해 쇠퇴하기 시작했다. 일부 의병들은 남만주나 백두산으로 근거지를 옮겨 은둔생활에 들어갔고 홍범도도 의병운동을 일단 접을 수밖에 없게 된다. 농사를 짓고 사냥을 하며 가족과 평범한 일상을 영위하게 된다. 그 사이 러일전쟁이 일어났다. 일본은 한국 내 일본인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군대를 한국에 상륙시킨다. 혼란의 시절, 일본으로부터 백성을 지켜야 할 관리들은 포수들이 힘들게 사냥해온 호랑이 가죽이나 사약 녹용 등을 빼서 사리사욕을 채웠고 일본인들은 항일 세력들을 축출해내는데 혈안이 되기 시작했다. 결국 1904년 중반 항일투쟁 전력이 있던 홍범도는 일본인들에 의해 투옥되었다가 6개월 만에 탈옥하여 항일의병봉기의 깃발을 다시 들었다. 이 시기 그의 의병활동에 대한 기록은 상세히 남아있지 않다. 의협심 강한 포수를 의병대장으로 만든 계기는 1907년 일본이 공포한 총포 및 화약류 단속법이었다. 항일투쟁의 열기가 달아오른 조선에 있는 모든 무기에 대한 수거령을 내린 일본이 취한 이 조치는 총포가 생활의 수단이었던 포수들에게는 생존권을 위협하는 극단적인 조치였다. 이 당시 포수들은 삼포수계라는 모임을 이루고 있었고 홍범도는 삼포수계원들에게 총을 당국에 넘겨주지 말라고 했고 포수들은 하나가 되어 그의 뜻을 따랐다. 우선 그는 1907년 10월 14일 북청 일진회 사무실을 습격한 후 서짝골 포수막에서 14명의 포수들과 함께 의병봉기를 결의하였다. 이어 11월 2일 안산, 안평 지역 포수계를 중심으로 의병부대를 조직하고 항일전에 나설 것을 천명했다. 이들은 안산과 안평 지역 면장을 비롯한 일진회 회원 다수와 일본의 앞잡이들을 처단해 나갔다. 북녘 지방의 겨울은 추웠고 군복이라 부를 수도 없는 혹겹의 무명적삼과 산악지대를 누비기에 턱없이 엉성한 신발, 무기는 화승총이 대부분이었기에 신식 연발총을 갖고 있던 일본군에게 열세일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홍범도의 의병대는 포수들로 이루어져 있어 산속에서의 전투가 두렵지 않았다. 후치령에 집결한 홍범도 의병대는 11월 25일 일본 무기 수송대를 공격했다. 일본군 1400여 명과의 전투에서 일본군은 잠시 후퇴했다가 공격하길 반복했고 그때마다 의병부대는 후치령을 넘는 일본군을 섬멸해 나갔다. 정규전으로서는 첫 승리였던 후치령 전투를 기점으로 홍범도 의병대는 험준한 산악지대를 누비며 일본군에게 패배의 쓴맛을 안겨주었다.
당시 일본 경무국장 보고서에 의하면 폭도의 종적은 불명하고 단 한 명도 체포하지 못했다고 했다. 큰 아들 양순이 이 전투부터 의병으로 출전함으로써 아들과 함께하는 투쟁이 무엇보다 든든했을 것이다. 본격적인 의병 전투가 시작된 지 반년 정도 되자 홍범도의 휘하에는 500여 명이 넘는 의병들이 포진해 있었다. 그러나 의병은 귀순하여 해산하라는 순종의 칙령과 일본의 잔혹한 의병 색출, 연이은 전투에 따른 피곤과 배고픔이 의병부대를 흔들기 시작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범도 의병대가 동해 번쩍 서해 번쩍하며 일본군을 공격해오자 일본은 홍범도의 아내 단양 이씨와 그의 아들 양순을 인질로 삼고 홍범도를 회유하기도 했다. 하지만 단양 이씨는 대장의 아내다웠다. 홍범도가 산에서 내려만 온다면 일왕이 백작 벼슬을 내릴 것이라고 일본이 회유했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참아내기 힘든 고문이 이어져도 홍범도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일본군을 꾸짖었다. 결국 고문 후유증으로 그녀는 옥사했다. 이에 일본을 그의 아들 양순을 내세워 홍범도의 마음을 꺾으려 했지만 회유 편지를 들고 온 아들에게 총을 겨누었고 양순은 그런 홍범도가 아버지이자 의병대장인 것이 자랑스러웠다. 이후 아버지와 함께 함경도 곳곳에서 벌어진 전투에 참가한 그는 1908년 6월 16일 정평 밤애기 전투에서 장렬히 전사하였다. 아내도 아들도 가슴에 묻은 그는 일본을 향해 더욱 맹렬히 공격해 나갔다. 1907년 후치령 전투 이후 10달 동안 일본군과 벌인 전투는 60여 회에 이른다. 등지벌 전투, 통폐장골 쇠점거리 전투, 갑산 간평 전투, 구름울령 전투, 괴통병 어구 전투, 양화장 전투, 신성리 전투 등 홍범도의 치밀한 유격전으로 일본군은 치명적 타격을 입었다. 사람들 입에서는 홍범도 장군에 대한 이야기가 유행가처럼 흘러다녔다. 날으는 홍장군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축지법을 쓰는 신출귀몰의 명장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또 어떤 이는 총알로 바늘귀를 뚫는 명사수라고도 했다. 주로 포수들로 구성되다 보니 산악 유격전에 유리했고 기동력이 뛰어나 비호 같은 공격과 발빠른 철수가 가능했던 홍범도 의병대는 의병장과 의병 모두가 양인으로 구성된 평민부대였다. 내부 통합과 단결력이 뛰어났고 지역민들의 지지와 지원을 받기도 쉬웠다. 하지만 일본의 의병대 토벌 작전이 시작되면서 국내 의병투쟁은 한계에 봉착하게 된다. 날이 추워지고 식량도 탄환도 바닥을 보이기 시작하자 일부는 일본군에 투항하기도 하고 일부는 스스로 의병을 떠나기도 했다. 심지어 군자금을 들고 탄약을 구입하러 떠난 대원들이 돌아오지 않은 경우도 여러 차례 있어 사기마저 떨어졌다. 국내 의병운동의 한계를 국외에서 해결하고자 했던 그는 40여 명의 믿음직한 의병을 데리고 국경을 넘어 서간도 통화를 거쳐 중국 길림에 도착한 것이 1908년 11월 초순이었다. 중국에서의 삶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였다. 길림에서 용환과 2명의 의병만 남긴 채 나머지 동지들을 조선으로 돌려보냈다. 그는 1909년 길림을 떠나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로 갔다. 그곳에서 무기와 탄약을 구입하고 국내외 의병부대들과 연합하여 대규모 의병 항전을 수행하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블라디보스토크도 침체되어 있었다. 안중근이 이끄는 의병부대가 1908년 7에서 8월경에 국내 진입작전에 실패하면서 사기는 꺾였고 러시아는 러일 전쟁 패배 이후 일본과 관계 유지를 위해 한인들을 적대적으로 대하기 시작했다. 의병활동 방법에 대한 의병부대 간의 이견 조율도 쉽지 않았다.
안팎으로 혼란의 연속이었다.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함으로 의병운동은 다시 활기를 찾게 되었다. 전열을 정비한 홍범도는 1910년 4월경 30여 명의 의병들과 함께 국내 진입작전을 개시했다. 간도를 거쳐 함경도 무산에서 일본군 수비대를 공격했지만 일본군을 이기지 못했다. 이어 갑산, 종성 등지에서 일본군과의 전투는 계속되었는데 종성 전투 시 의병 모두가 일본군에게 생포되는 과정에서 홍범도는 천신만고 끝에 일본군을 뿌리치고 길림을 거쳐 블라디보스크로 돌아왔다. 나라가 망해가던 1910년 6월 연해주에서는 최후의 항일투쟁을 위해 연해주 항일 의병 세력이 총집결하였다. 그리고 일본의 강제병합을 저지하기 위한 국내외 의병 단일 지휘체계인 13도 의군이 조직되었다. 항일 민족진영의 역량을 결집해 대규모 항일 무장투쟁으로 국권을 회복하고자 했던 이 조직의 총재는 의병대장 유인석이고 홍범도는 참모부 의원에 선출되었다. 활동기간은 그리 길지 못했다. 두 달 뒤 조국은 국권을 빼앗겼다. 이 치욕스런 소식을 전해들은 홍범도의 머릿속에는 1895년 단발령에서 시작된 일본과의 투쟁 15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다. 아내와 아들을 잃고 추위와 굶주림에 허덕이면서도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아왔지만 이제 그는 나라를 잃은 백성일 뿐이었다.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던 한인들은 일본의 병탄 행위에 대한 반대 시위를 펼쳤다. 또 일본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병탄 무효선언서와 함께 한인사회 지도자가 총망라된 8624명의 서명록도 작성하였다. 홍범도도 당연히 참석하였다. 한인들의 격렬한 시위와 일본인 거류지역에 대한 습격이 이어지자 일본은 러시아에게 한인사회를 통제해달라 하였고 일본과의 마찰을 꺼린 러시아는 이범윤 등 독립운동가 8명을 검거하여 이르쿠츠크로 추방하였다. 러시아의 체포령을 간신히 피한 홍범도는 인근 지역을 옮겨다니며 군자금을 모았고 의병활동을 지원했다. 1911년 6월 블라디보스토크 한인 애국지사들은 권업회를 조직하였다. 외형적으로는 한인들의 경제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단체였지만 내용적으로는 독립을 위한 항일운동단체였다. 조직 당시 부회장이었던 그는 그해 12월 정식으로 창립된 권업회에서 사찰부장으로 선임되었다. 회장에는 최재형, 총무는 김립이 담당하였다. 권업회 활동을 하면서 그는 청년회를 조직하여 청년들의 항일 정신을 강화시켰고 한인 노동자들로 구성된 노동회를 결성하여 회장으로 활동하면서 회원들의 임금을 모아 후일의 거사를 준비하기도 했다. 또한 한민족 상고사 복원과 민족정신 보존을 위해 환단고기 발행을 지원하였고 이후 단학회 발기인으로 단학회보 창간에도 관여하였다. 1912년 1월 그는 국권회복을 목적으로 이범석, 유상돈 등과 함께 21인의 형제동맹을 맺고 조국의 독립과 정의를 위해 헌신할 것을 하늘에 맹세하였다. 자기 희생 없이는 할 수 없는 일, 이 독립운동이어 어세 때로는 피해 동맹을 맺었던 동지들의 배신도 감수해야 하는 고된 행군이었지만 그는 기꺼이 받아들였다. 이어 블라디보스토크 노인회를 구성하여 회원이 되었고 국민회 블라디보스토크 지방회 부회장으로 활동하며 독립투쟁 전선을 강화해 나갔다. 11월에는 북간도 훈춘현에서 한인 100여 명을 대상으로 군사훈련을 실시하기도 했다.
홍범도의 재기는 쉽지 않았다. 1914년 러시아가 일본의 요구를 받아들여 클라디보스토크에 있는 권업회를 비롯한 한인독립운동단체들을 해산시키자 1915년 9월 5일 새로운 의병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북만주 밀산으로 근거지를 옮겼다. 척박한 땅이었지만 개간하여 농사를 지으니 살아갈만 하였다. 이 당시 홍범도가 가장 신경 썼던 것 중 하나가 교육이었다. 민족의식을 고취시키고 무장독립투쟁을 준비해나가기 이행소학교를 설립한 그는 교감이자 교장으로 또 때로는 후원회장이 되어 교육사업에 전념했다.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아이들에게는 마음 좋은 할아버지처럼 함께 학교에 갔고 비바람이 치는 날에는 학생들을 집에 데려다 주기도 하였다. 우리 동무회라는 청년단체도 조직하여 청년교육도 활성화시켰다. 의병투쟁이 아니라 독립전쟁으로 국면을 전환할 때가 왔다고 판단한 홍범도는 밀산에서의 시간은 독립전쟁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했다. 그리고 1919년 3월 1일 거국적인 독립운동인 3.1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이 소식을 들은 러시아와 중국에서도 만세 시위가 이어졌다. 한인들은 쾌상별이에 집결하여 만세운동을 이어갔다. 홍범도는 드디어 총을 들고 나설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당시 블라디보스토크에서는 이동희를 중심으로 조선인 군정부가 조직되어 독립군 조직 작업을 수행하고 있었다. 조선인 군정부는 밀산에 있는 홍범도를 대한독립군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고 북간도에 가서 독립군을 지휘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홍범도가 106명의 의병을 이끌고 밀산을 떠난 것은 10월 1일, 두 달 뒤 그들은 북간도에 입성하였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부대를 대한독립군이라 명명하였다. 대한독립군의 규모는 약 300명이었고 조직은 소대, 중대, 대대의 편대를 채택했다. 지휘체계는 사령관, 부사령관, 참모장, 참모에서 사병으로 이어졌다. 홍범도는 대한독립군 유고문에서 당당한 독립군으로 몸을 포연탄 중에 던져 반만년 역사를 광명되게 하며 국토를 회복하여 자손만대의 행복을 여함이 독립군의 목적이어 또한 우리 민족을 위한 분해하고 천명하였다. 이제 홍범도는 의병장에서 대한독립군 사령관이 되었다. 그가 대한독립군을 창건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무장 독립운동 단체들도 빠르게 전열을 정비해 나갔다. 하루라도 빨리 나라를 되찾고 싶었던 이들은 대규모 국내 진입작전을 준비하였다. 이를 위해 흩어져 있던 독립군단의 연합전선이 구축되었다. 1920년 3월 하마탕 상촌에서 독립군 단체 대표자 회의가 개최되었으나 군단들의 통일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후 5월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 최진동이 지휘하는 대한군무도독부, 안무가 이끄는 국민회군이 순차적으로 연합하여 대한북노독군부를 결성하였다. 부장에는 최진동, 부관에는 안무, 북노정일제 1군사령부 부장에는 홍범도로 재편성하여 홍범도 장군이 전군을 지휘하게 되었다. 전열을 정비한 독립군연합부대는 수시로 국내 진공작전을 수행하였다. 조선 총독부 보고서에 의하면 1920년 독립군연합부대는 32차례나 국내에 진공해왔다고 한다. 봉오동 전투의 시작은 크지 않았다. 6월 4일 삼둔자 마을에 은거해 있던 독립군에 의해 초소를 급습당한 일본군은 독립군을 추적하였으나 오히려 전멸당했다. 약이 오른 일본군은 어떻게든 독립군을 공격하여 복수하고자 두만강을 수비하던 부대로 월강 추격대를 편성하여 공격해왔다. 그것이 6월 7일이었다. 이미 일본군의 이러한 동태를 예상했던 독립연합군은 봉오동 주민을 피신시키고 험준한 사방고지에 독립군 각 중대를 배치시켰다. 강력한 화력으로 무장한 일본군은 거침없이 진군했다. 독립연합군의 포위망 안으로 일본군이 들어서자 홍범도 장군은 일제사격의 신호탄을 발사하였다. 갑작스런 공격에 혼비백산한 일본군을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독립연합군은 보이지 않았다. 3시간의 총격전을 치른 후 일본군은 후퇴했다. 봉오동 전투는 홍범도 장군의 지휘 아래 일본군 독립군 연합부대가 일본군 한 개 대대를 섬멸시킨 독립전쟁의 첫 승리였고 대한독립군, 안무의 국민회, 최진동의 군무도독부의 3단 연합이 주축이 되어 이뤄낸 쾌거였다. 봉오동 전투는 홍범도 장군에 대한 인식과 평가를 새롭게 하는 계기이기도 했다. 마을 사람들은 봉오동 전투 승리를 축하하는 잔치를 열었는데 이 자리에서 장군은 부하들에게 최후까지 독립을 위해 힘을 다하고 죽은 후에야 그쳐야 한다고 말했다. 그 일을 위해 반드시 비밀에 대한 약속을 지키고 약한 자를 항시 도와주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다. 이를 본 마을 주민들은 그에게서 진실된 인간애와 무인의 풍모를 느낄 수 있었다고 했다. 거침없이 호랑이를 잡고 적의 가슴에 총을 쏘았지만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을 향한 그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했음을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었다. 독립군의 전력이 생각한 것보다 강함을 알게 된 일본은 탄압의 수위를 높이기 시작했다. 봉오동 전투가 끝난 후 북간도 지역 독립군단 대표들이 모여 연합회의를 개최하였으나 향후 투쟁 방안에 대한 의견 통일을 이루지 못하고 군단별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다. 8월 하순경 홍범도 장군은 새로운 항전기지로 이동하기 위해 무산 방면으로 길을 떠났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화룡면 이도구 어랑촌 근처였다. 이곳에 집결한 독립군단들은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대한독립군을 비롯하여 대한국민군, 대한의군부, 대한신민단, 대한광복군 등으로 이어졌고 병력은 모두 1200명에 이르렀다. 10월 13일 이도구 복합마당에서 연합부대 편성을 위한 대표자 회의가 열렸다. 김좌진 장군의 북로군 정서군 등 이곳에 모인 독립군단 대표들은 홍범도 장군의 지휘하에 군사를 통일하고 전쟁을 수행하기로 결의하였다. 일본군의 공격을 예상하고 독립군단이 전열을 정비하고 있을 때 일본군은 간도지방 불령선인 초토계획을 수립하고 10월 훈춘사건으로 일본군의 만주진군 빌미를 만들어냈다. 이후 국경을 넘기 시작한 일본군은 10월 21일 기해 2만 명의 군인을 이끌고 간도로 공격해왔다. 10월 21일 일본군의 도발로 시작된 청산리 대첩은 26일까지 청산리 일대에서 10여 차례에 걸쳐 전투로 이어졌다. 그 시작은 백운평 전투였다. 김좌진 장군의 북로군 정서군은 지형 이용한 매복전으로 일본군 전위부대를 전멸시켰다. 승전 소식은 독립군의 사기를 높여주기에 충분했다. 이어 같은 날 홍범도 장군의 연합부대는 완루구에서 일본군과 전투를 벌였다. 산악전투의 맹장인 홍범도 장군은 중앙고지에 진지를 구축하고 주력대원들은 주변으로 분산 배치하였다. 예상한 대로 일본군은 골짜기를 따라 중앙고지로 공격해왔다. 뛰어난 매복작전 덕분에 독립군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적을 섬멸해 나갔다.
총격전은 치열했다. 짧은 가을 해가 서산을 넘기 시작하지 다급해진 일본군은 불을 지르고 기관총과 야포까지 쏘아댔지만 장군의 허를 찌르는 작전 덕분에 일본군은 사방 분간도 하지 못한 채 우왕좌왕 몰려다니기만 했다. 어랑촌 전투는 청산리 대첩 중 가장 큰 전투였다. 일본군 5천여 명을 상대로 김좌진 장군 부대가 접전을 벌였으나 이틀간 이어진 전투로 전세가 기울어가고 있을 때 홍범도 장군의 연합부대가 합세하면서 전세를 역전시켰다. 뛰어난 전세 판단력이 이룬 큰 성과였다. 이외 천수평 전투, 멍게골 전투에서 고동하 전투까지 홍범도 장군의 연합독립군과 김좌진의 북로군 정서군이 단독 또는 연합으로 수행한 이 전투에서 일본군에 많은 피해를 입혔다. 반면 독립군의 피해는 그리 크지 않았다. 지형지물을 활용한 전략전술과 유격전 지역 동포들의 헌신적인 지원으로 항일무장 독립투쟁사에서 가장 빛나는 성과를 낸 청산리 대첩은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이 신민단 군대, 한민회군대 등과 연합부대를 이뤄 김좌진의 북로군 정서군과 함께 이룬 승리였다. 봉오동과 청산리에서의 대패에 일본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독립군은 물론이고 민간인까지 무차별 살해하고 한인들의 재산을 파괴했다. 이름하여 간도참변이다. 방화와 살인을 일삼는 일본군의 만행은 1920년 10월 말부터 시작되어 이듬해인 1921년 봄까지 이어졌다. 5천여 명의 한인이 잔인하게 학살당한 이 참변은 나라 잃은 백성이 감내해야 할 고통으로는 너무 큰 것이었다. 간도참변은 홍범도를 비롯한 독립군단들이 더 이상 간도에서 무장투쟁하기 어려워졌음을 의미했고 결과적으로 국내로 진입하여 독립을 쟁취하겠다는 독립전쟁이 실효성을 잃게 되는 비극적 전환점이 되었다. 계속되는 일본의 잔인무도한 만행도 독립을 향한 발걸음을 멈추게 하진 못했다. 만주각지의 독립군단들은 새로운 항일전 기지를 건설하기 위해 이동하였다. 매서운 겨울바람이 불어오던 1920년 12월 밀산에 모인 독립군단들은 연해주를 기반으로 장기적인 독립전쟁을 수행을 위해 대한독립군단을 결성하였다. 총재는 서일, 부총재인 홍범도 장군이 선임되었다. 김좌진은 교육대장, 이범석은 학도대대장이었다. 그리고 이들은 1921년 러시아 이만으로 향했다. 이만은 러시아와 중국의 국경지역으로 러시아 적군과 백군 세력의 완충지대여서 비교적 활동이 자유로운 곳이었다. 이만에는 1920년 블라디보스토크에 침입한 일본군에 의해 한인들이 대거 학살된 후 김표도로 등 의병부대들이 옮겨와 일본군과 싸우고 있었다. 이만에 도착한 독립군단들은 무장 독립투쟁에 대한 러시아의 지원을 믿을 것이냐, 아니면 독자 노선을 걸어갈 것이냐에 대한 생각이 달랐다. 홍범도 장군의 러시아 혁명정부가 자신들을 속일 리 없다고 판단하고 러시아의 지원을 믿기로 했다. 그러나 생각이 달랐던 김좌진 부대 등은 북만주로 돌아갔다. 3월에는 연해주에서 활동하던 한인빨치산 부대들과 간도사변으로 근거지를 상실한 독립군단들이 자유시로 집결해왔다. 하지만 무장독립투쟁의 전략과 전술에 있어 이견이 있던 독립군단들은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노선 간 이견만 확인하였다.
게다가 러시아 원동공화국의 지원을 받아 독립군을 재정비하고 일본과 싸워 독립을 쟁취하려 하였으나 러시아 원동공화국이 한인독립군단의 무장해제를 우선 요구해 옴에 따라 독립군 내에서는 격론이 벌어졌다. 러시아를 선택한 이들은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의 지원을 받는 고려혁명군과 상해파 고려공산당의 지원을 받는 대한의용군으로 나뉘었다. 통합부대 지휘권을 둘러싼 갈등 끝에 6월 28일 대한의용군은 러시아 원동공화국 제2군단 29연대에 의해 무장해제되며 무고한 독립군 대원들이 희생당했다. 포로가 된 독립군이 900여 명, 사상자와 행방불명자도 100여 명에 이르렀으니 피해가 컸다. 제로 고려혁명군대 연혁에는 사망 36포로 864 행방불명 59명으로 간도지방 한국독립단의 성토문에는 사망 272 익사 31 행방불명 250포로 917명으로 기록되어 있다. 러시아 혁명과 관련된 적군파와 백군파 간의 갈등이 한국 독립운동 단체들에게도 영향을 끼친 자유시참변은 한국 무장 독립투쟁 사상 최대의 비극이었다. 불의에 항거하며 생과 사의 갈림길을 겁없이 넘나들던 홍범도 장군에겐 이때가 가장 큰 시련의 시기이기도 했다. 자유시참변이 있은 후 8월 부대원 1745명과 함께 홍범도 장군은 이르쿠츠크로 가는 열차에 올랐다. 조국을 향해 달려가도 모자랄 판에 더 먼 곳으로 가야 하는 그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부대는 해산되고 그는 소비에트 적군 제5군단 직속 조선여단 제1대대장이 되었다. 뜻이 달랐던 독립군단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장 독립투쟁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이르쿠츠크로 간 홍범도 장군과 부대원들은 무기를 뺏긴 장수의 신세가 되었다. 시대는 급변했다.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워싱턴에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중심으로 신질서 수립을 위한 워싱턴 회의가 1921년 11월부터 1922년 2월까지 열렸고 러시아 모스크바성 덕분에 해가 바뀔 때마다 땅은 조금씩 비옥해져 갔다. 양봉도 하며 독립투쟁을 위한 자립적인 물적 토대를 갖추는 일은 중요했다. 하루도 게을리하지 않고 농업조합 일에 매진했다. 그러나 땅이 좋아지면 여지없이 러시아인들이 넘보았다. 억울했지만 대부분이 무국적자였던 한인들의 색 별다른 대책이 없었다. 이에 홍범도 장군을 비롯 한인들은 러시아 정부의 국적과 토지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청원하였고 1924년 한인들의 국적 문제는 순차적으로 해결되었다. 연해주 유일의 집단농장이었던 농업조합이 어느 정도 안정되자 장군은 청년들을 모아 군사훈련을 시작했다. 접을 수 없는 꿈, 빼앗긴 조국을 되찾으려는 그의 열정은 식을 줄 몰랐지만 아내도 아들들도 없는 집은 적막강산 같았고 오랜 무장투쟁 속에서 제대로 챙기지 못한 건강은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다. 그때 이인복이라는 여인을 만났다. 빨치산이었던 남편은 전사했고 외동딸마저 사망하여 어린 외손녀와 살고 있던 그녀는 홍범도를 따뜻이 보듬어 주었다. 첫 아내를 잃은 지 18년 만에 온기 있는 집에서 식구들과 따뜻한 밥을 먹고 잠들 수 있게 되었다. 1927년 10월 그는 소련 공산당에 입당하였다. 소련 공산당에 입당한 것은 효과적인 독립투쟁을 위해 집단농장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공산당에 입당하여 합법적 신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인들의 횡포는 멈추지 않았다.
나라 잃은 국민에게 머무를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듯하였다. 1929년 환갑이 된 그는 군에서 정년퇴직하고 한인부대 명예군인으로 추대되었다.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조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어둡기만 했다. 이제 날으는 홍범도 장군은 학교나 한인단체 등에 초대되어 강연을 하며 동포들의 단합과 분발을 촉구하는 할아버지가 되어갔다. 하지만 강단에 설 때는 항상 군복을 입고 레닌이 준 권총을 허리춤에 차고 있을 만큼 그는 전형적인 군인이었다. 광야를 누비며 일본군과 싸워야 하는 그에게 어제가 오늘 같고 내일이 또 오늘 같은 이 시기는 좌절의 나날이었다. 날이 갈수록 한인에 대한 러시아 정부의 적대 정책이 강화되던 와중에 1931년 9월 만주사변이 발발하였다. 1933년 일본이 만주국을 수립하자 러시아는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일본에 멈출 줄 모르는 제국주의 야욕을 두려워한 스탈린은 어떻게든 만주사변에 얽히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연해주 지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을 중앙아시아로 이주시킬 계획을 세웠다. 1937년 9월 스탈린은 근대 세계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민족강제 집단이주를 단행하였다. 연해주에 살고 있는 한인들은 길어야 일주일, 짧으면 2-3일 전에 이주 통보를 받았다. 아무리 별것 없는 생활이라도 삶의 터전을 정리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했다. 심지어 이들은 이주 통보와 함께 여행에 필요한 증명서를 압수당하고 마을 간 왕래 또한 할 수 없게 되었다. 36,442가구 17만 1,781명의 한인은 124대의 수송열차에 타고 중앙아시아로 향했다. 화물차와 가축운반차까지 동원된 대이동 8,000km를 달려가 도착한 곳은 반사막지대인 중앙아시아, 지금의 카자흐스탄이었다. 난방도 되지 않는 열차, 추위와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용변시설조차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그곳은 분뇨냄새에 진동하는 생지옥이었다. 아파도 약이 없으니 이동 중에 사망하는 사람이 속출하였다. 그렇게 한인들은 제정러시아 시대부터 유럽인의 유배지로 유명한 척박한 땅에 버려졌다. 홍범도 장군은 이주 지역 중에서 가장 먼 곳에 있는 크루간 지방 사나리크로 보내졌다. 그리고 1938년 4월 초 그는 크질오르다로 이사하였다. 그곳에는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던 조선사범대학을 비롯하여 한글신문인 선봉 레닌기치 등이 있었고 조선극장도 세워졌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허허벌판에 움막집을 짓고 먼지 펄펄 날리는 건조한 땅에 목화 귀리 수수를 심어 거두며 살아갔다. 메마른 땅은 한인들 손에 옥토가 되어갔지만 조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 마음은 점점 메말라갔다. 갓난 아이도 홍범도 장군을 안다고 할 만큼 독립전쟁의 영웅이었던 그였지만 강제 이주된 땅에서 러시아 정부가 주는 연금으로 텃밭이나 가꾸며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본다는 것은 씁쓸한 일이었다. 청산리 대첩의 승리 이후 잠시 숨고르기를 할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피로 맺었던 동지들과의 약속은 깨지고 당징이라도 한반도에서 일본을 몰아내고 빼앗긴 국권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도 점점 희미해져 갔다. 독립된 나라의 국민으로도 독립전쟁을 수행하는 군인으로도 살아가지 못하는 그는 1941년 일본의 동맹국인 독일이 소련을 침공하자 자신도 정규군으로 입대할 수 있게 해달라고 러시아 정부에 요청하였다. 하지만 그의 나이 73, 정규군으로 활동하기에는 너무 늦은 때였다. 답답한 그는 군인들에게 자신의 사격 솜씨를 보여주었다. 그의 사격 실력은 조금도 녹슬지 않았다. 백발백중이었다. 역시 조선 최고의 스나이퍼 다웠지만 현역 징집은 거부되었다. 그는 글로도 애국정열정을 표출하였다. 1941년 11월 17일자 레닌기치의 원수를 갚다라는 홍범도 장군의 기고문이 실려있다. 자신의 투쟁사를 소개하며 러시아 젊은이들에게 조국을 위해 전선에 나설 것을 촉구했다. 크질오르다에 살고 있던 한인들 중에선 항일 독립투쟁을 기록하고 널리 알려 조국 독립을 위한 한인들의 의지를 높이고 중앙아시아로 강제이주 당한 한인들의 한을 풀고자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그중 조선극장 총연출가 태장춘이 있었다. 그는 홍범도 장군을 조선극장 경비 책임자로 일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하는 한편 그의 삶과 항일 투쟁의 역사를 기록으로 남겨달라 부탁하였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홍범도일지다. 이를 바탕으로 연극 홍범도가 1942년에 공연되었다. 겸손했던 그답게 자신의 이야기를 다룬 연극을 본 홍범도 장군은 항일 독립투쟁 와중에 이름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져간 수많은 동지들을 생각하며 자신에게 집중되는 시선에 쑥스러워했다. 1942년 4월 조선극장이 우스토베로 이전하게 되자 그는 극장 사람들과의 이별을 유난히 아쉬워했다. 평양에서 태어나 이역만리 크질오르다까지 오는 동안 수많은 만남과 소임을 다하던 그는 극장 이전 전날 극장에 침입한 강도들과 맞서 싸우다 부상을 당했다. 그리고 조선극장이 떠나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름시름 앓게 되었다. 시간은 홍범도 장군 편이 아니었다. 1943년 10월 25일 알본의 패망이 채 2년도 남지 않았는데 75세 홍범도 장군은 크질오르다 스테프나야 거리 두 번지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처음부터 끝까지 항일무장투쟁을 통한 조국 해방만을 위해 달려온 그의 삶은 그렇게 쓸쓸히 막을 내렸다. 조국은 독립이 되었고 세계 속의 한국으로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 나갔지만 홍범도 장군은 독립된 조국으로 쉬이 돌아올 수 없었다. 남과 북으로 나뉘어 서로가 서로를 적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는 분단의 역사 속에서 공산주의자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련 공산당이었던 독립운동가를 남한은 기억하려 하지 않았다. 1962년 대한민국은 그에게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하였다. 그리고 40여 년이 지났다. 홍범도 장군이 1922년 극동민족대회에 참석하면서 입국 서류에 쓴 서류 직업 의병 목적 고려독립이라고 적혀있다.